성도님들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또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 땅에서 수고한 선교사들 이야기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주제는 한 알의 밀알 무덤입니다. 어, 한 알의 밀알이 죽으면 수백 수천의 밀알이 됩니다. 우리 예수님 한 분이 죽어 온 세상에 생명의 길이 열렸고 또 열두 제자의 희생으로 그 생명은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세상의 질서는 하나를 위해서 여럿을 희생시키지만 복음의 역사에서는 하나가 죽어 많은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수많은 이들을 살린 한 알의 밀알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런 밀알들로 인해 복음은 세상 구석구석으로 퍼져나가고 우리의 몸된 교회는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어, 한국교회, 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어, 복음을 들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선교의 열매를 보지는 못했지만 그야말로 한 알의 밀알이 되어준 두 분의 선교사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바로 맥켄지 선교사님과 데이비스 선교사님입니다. 어, 먼저 어, 맥켄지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황해도 장연에 위치한 소래교회는요, 어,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세워졌던 우리나라 최초의 자생교회로 유명합니다. 어, 이제 이 한국교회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름이 많이 익숙해지셨을 텐데요. 의주 출신 어, 서상륜, 서경조 형제가 천팔백팔십이 년 만주에서 복음을 접한 후에 어, 한글, 한글 쪽 복음을 가지고 소래에 들어와 전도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이듬해인 천팔백팔십삼 년에 소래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 소래교회 출신들은 어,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천팔백팔십칠 년 서울에 정동교회, 지금의 새문안교회죠. 어, 정동교회를 설립할 때 그 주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사가 백낙준은 소래를 한국 개신교의 요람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인식 때문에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들은 의뢰 소래를 방문해서 사람들에게 말을 배우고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어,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비롯해서요, 마펫, 어, 게일, 페닉 등의 선교사들이 모두 소래를 거쳐갔습니다. 어, 그 중에서 맥켄지는 어, 소래에 정착했던 최초의 선교사입니다. 어, 캐나다 출신이신 맥켄지 선교사는 어, 조선이라는 나라에 마음이 끌려서 교단이나 선교부 지원도 받지 않은 독립 선교사로 천팔백구십삼 년 십이월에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듬해인 천팔백구십사 년 소래교회 대표인 서경조 부탁을 받고 시월부터 아예 소래로 들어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어, 당시 동료 선교사들은 우리나라, 특히 지방은 더 위험하고 환경이 열악했기 때문에 어, 맥켄지 선교사님이 소래에 정착하는 것을 만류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맥켄지 선교사는 토착민에게 전도하려면 토착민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면서 소래마을로 들어와서 소래마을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초가지붕, 어, 토담집에 살면서 온돌방에서 자고 한국 음식을 먹으며 할 수 있는 모든 면에서 소래마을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그 무렵, 어, 소래 교인들은 예배당을 짓고 있었는데요. 어, 맥켄지 선교사는 자립정신을 기르기 위해 우리 힘으로 예배당을 짓자, 어, 하면서, 어, 외부의 선교 지원을, 어, 사양하고 소래교회 교인들과 함께 직접 교회를 건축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천팔백구십오 년 유월 십칠일 아담한, 어, 기와지붕 한옥 예배당을, 어, 봉헌했습니다. 예배당을 봉헌하는 날 일화가 있는데요. 앞마당 깃대에 이렇게 십자가를 게양했는데 마침 지나가던 동학군들이 행군을 멈추고 박수를 치면서 축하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어, 당시 동학 농민군의 봉기로 황해도 여기저기에서 전투가 벌어졌지만 이 맥켄지 선교사는 주민과 농민군 또 관군 사이에서 중재 역할을 맡을 정도로 지역사회에서 신임을 얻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맥켄지 선교사가 소래교회에 온 지 십 개월여 만에 소래 교인들과 동료 선교사들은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맥켄지 선교사가 자신이 소지하고 있던 권총으로 자살을 했던 것입니다.
어, 얼마나 충격을 받았겠어요? 음, 그가 남긴 일기와 사건 직후 소래를 방문한 선교사들의 보고에 따르면 맥켄지는 오래전부터 자주 토하거나 고열로 누워있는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어, 사람들은 맥켄지가 과로와 영양실조였고 또 외국인들에게는 치명적이었던 풍토병에 감염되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고 예배당 건축에 매달렸던 맥켄지는 어, 자신이 회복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교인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혹은 그 고혈로 이성의 판단력을 잃은 상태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어, 선교사가 자살을 어, 했다 하니 성도님들께서도 충격을 받으셨을 줄 압니다. 어, 자살에 대해 신학적 논쟁이 있을 수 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 그의 죽음은 어, 소래 교인들과 선교사들을 감동시킨 것은 물론 그의 고향 사람들의 마음도 움직였습니다. 맥켄지의 죽음 소식을 접한 그의 고향 캐나다 헬리팍스의 교인들은 좌절하기보다 오히려 선교의 자극을 받아서 조선을 위해 선교 헌금을 시작했습니다. 그 모금운동은 전국으로 확산되었고 캐나다 장로교회는 천팔백구십칠 년 시월 마침내 조선 선교를 정식으로 결의했습니다. 그 결과 그리어슨, 푸트, 맥레이 등으로 구성된 개척교회단이 천팔백구십팔 년 구월 우리나라에 도착을 했고요. 이후에 백여 명의 선교사들이 참여한 캐나다 장로교회의 함경도 선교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나누고 싶은 감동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어, 맥켄지 선교사님에게는 맥컬리라는 약혼자가 있었는데요. 어, 맥켄지가 죽은 후 어, 그분은 한국에 들어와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원산에서 삼십이 년간 선교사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어, 맥켄지의 헌신적인 삶과 희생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이 땅에 복음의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어, 맥켄지 선교사의 비석 후변에 있는 글은 그의 약혼녀 맥컬리가 썼는데요. 그 마지막 비문 내용이 이렇습니다. 주의 말씀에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열매가 많다 함이 옳도다. 솔래교회는 조선의 처음 열매요. 목사의 몸은 여기서 자도다.
네, 한 알의 밀알 두 번째 주인공은 데이비스 선교사입니다. 어, 부산에도 일찍이 선교사들이 들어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영국 성공회 선교사 울프, 또 캐나다 출신의 게일 등의 선교사들이 부산에 와서 복음을 어, 전하긴 했지만 오래 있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부산에 정착하기로 한 첫 번째 선교사는 호주에서 온 데이비스입니다. 그는 조선 선교를 호소하는 울프 선교사의 글을 읽고 감동을 받게 되어 우리나라에 오게 됩니다. 그는 원래 성공회 소속이었는데요. 성공회에서 선교부 지원을 자, 받지를 못하자 빅토리아주의 장로교회로 적을 옮겨서 안수를 받고 천팔백팔십구 년 시월에 우리나라에 왔습니다. 이때 선교에 관심이 많던 세 살 위 누나가 동행했습니다. 데이비스는 서울에서 다섯 달 동안 어학 공부를 한 뒤에 천팔백구십 년 삼월 십사일 이 선교 목적지인 부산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조선인 어학 선생도 또 짐꾼도 대동하긴 했지만 어, 수원과 공주를 거쳐 추풍령 고개를 넘어야 하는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어, 장장 이십 일 걸어서 부산에 도착했지만 이 데이비스 선교사님의 기력은 이미 바닥이었습니다. 데이비스는 무리한 여행으로 오는 도중 천연두와 폐렴까지 겹쳐 마지막 닷새 동안은 아무것도 먹지 못했습니다. 어, 데이비스가 부산 게일의 집에 도착한 것은 사월 사일, 비오는 금요일 저녁이었습니다. 게일 선교사는 한눈에 위급 상황인 것을 알아채고 데이비스를 일본인 병원에 입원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게일 선교사가 하룻밤 병상을 지켰지만 그 다음 날 데이비스는 제대로 치료를 받아보기도 전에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데이비스의 유해는 어, 부산을 내려다 보이는 복병산 공동묘지 언덕에 묻혔습니다. 어, 게일 선교사가 어, 서울에 있던 데이비스 누나에게 쓴 편지, 어, 그 내용의 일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침 일곱 시쯤 데이비스에게 뭔가 좀 먹여야겠다고 생각해서 음식을 마련하려 외출했습니다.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병원으로 갔다가 잠시 집에 와 있었는데 그때 병원에서 사람이 와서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해 보니 의사가 곧 숨을 거둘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는 의식이 남아 있었는데 죽어가면서도 내게 뭔가를 말하려 하였습니다. 한시에 그는 아주 평온한 모습으로 숨을 거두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예수님에 대해 뭔가를 중얼거렸습니다.
어, 데이비스의 소식은 누나를 통해 호주에 그대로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 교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데이비스 선교사님을 파송했던 빅토리아 그 주, 그 교회를 비롯해서 호주 장로교회 교인들이 조선 선교에 대한 이 데이비스의 꿈을 이루자며 헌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호주 장로교회는 적극적으로 조선 선교에 착수하였고 맥케이와 멘지스, 포셋, 페리 등으로 구성된 개척교회 선교사, 선교단이 데이비스가 죽은 다음 해인 천팔백구십일 년 시월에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데이비스 무덤 아래에 자리를 잡고 본격적인 부산 선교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예, 어, 두 분의 선교사님 이야기 어떠세요? 예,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에 우리나라에 복음을 들고 와서 순교한 맥켄지와 데이비스 선교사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아프셨을 줄 압니다. 어, 두 선교사님의 복음에 대한 열정과 숭고한 희생이 우리의 가슴을 적시는 것 같습니다. 어, 맥켄지와 데이비스 선교사님은 그야말로 한국 선교의 한 알의 밀알이 되셨습니다. 이 두 사람의 죽음으로 캐나다와 호주 장로교회의 공식적인 한국 선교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맥켄지 선교사가 죽자 그 뒤를 이어 캐나다 장로교회에서 백여 명의 선교사들이 한국으로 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데이비스 선교사 사후 호주 장로교회에서도 백여 명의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우리나라를 찾아왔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선교의 시작인 것입니다. 뒤를 이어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쓰다 풍토병에 걸려 죽은 수많은 선교사들과 그 가족들의 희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본국에서 편하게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우리나라에 와서 자기 목숨을 희생했습니다. 이들이 한 알의 밀알로 썩어지면서 한국교회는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분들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있고 또 한국교회가 있습니다. 어, 지금도 이 세상에는 한 알의 밀알이 필요한 곳이 많습니다. 아니, 이 땅, 내 삶의 주위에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온 세상에 생명을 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각처에서 한 알의 밀알로 살아가는 분들 또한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게 응답해야 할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전하리라. 아멘.